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 이적과 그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 언약 곧 천대에 명하신 말씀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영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 시편 백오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시편은 여기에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을 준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 행하신 놀라운 기적과 이적들을 너 입술로 증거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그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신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하나님이다. 이 가나안 땅을 축복해 주신 하나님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보시죠. 첫째 일 절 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이름을 부르라 이 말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이 말이잖아요. 그리고 그 행사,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만민 중에 알게 해라. 다시 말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냥 아, 하나님 그 일을 하셨구나. 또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도와주셨네. 하나님 이렇게 함께 하시네 하고 혼자 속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걸 만민 중에 만방에 얘기해라. 우리 말로 하면 좀 듣기가 부담스러운 전도라는 단어 있잖아요. 그죠?
예수 믿어라, 뭐 하나님 믿어라, 이 얘기가 이 그 얘기까지 하지 할 필요도 없다. 그냥 사람들 만나면 어 뭐 이런저런 커피 마시면서도 이런저런 얘기하면서도 아, 오늘도 내가 이렇게 우리 뭐 누구를 만나가지고 이렇게 기쁘게 커피 마실 수 있는 거는 다 하나님의 은혜야. 내가 지금도 오늘도 이 시간에 사람들이 차 타고 다니고 버스 타고 다니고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고가 일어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쓰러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보살핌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그냥 다 그냥 그 사람들은 니는 뭐 그게 하나님이라 그냥 반대로 생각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사고 안 나고 또 그렇게 어려움 안 당하고 걸어가다가 또 심장마비 안 걸리는 사람들이 어? 셀 수도 없이 더 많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자연스럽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뭐냐면 그때는 그러는 거예요. 그 자연스러운 게 자연스러운 게 아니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다 그런 거야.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 근데 그걸 반대로 뒤집어서 한번 생각해봐라. 네가 지금 나 만나고 가다가 심장마비 걸릴지 교통사고 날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냐? 모르잖냐? 안다 그러면 그거는 하나님과 관련이 없는 일일 수 있지만은 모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거다. 사람들은 모른다. 그래서 하나 이런 하나님을 감사하고 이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 하고 하나님 앞에 간증할 수 있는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더 나가면 오늘날 가면 오늘날에는 전부 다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아주 가난한 나라 있잖아요. 음, 가난한 나라, 가난한 나라 사람들은 그냥 자기들의 전통과 문화대로 그냥 살아가요. 그 전통과 문화대로 살아가니까 십 대 후반에 이십 대 초반에 결혼하고 애 놓고 막 다 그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유럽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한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이 선진국으로 들어서는 나라들은 전부 다 뭐냐면 그 모든 문화들이 깨져가요. 전통의 문화들이. 그 전통의 문화들이 깨어져 가면서 그 대표, 대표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혼도 뭐하고 늦어져 가고, 예? 결혼도 늦어져 가고 애들도 거의 안 낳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 옛날에 우리나라 언론에서 막 그러잖아요. 집값이 힘들어서 뭐가 이래서 뭐가 저래서 이래가지고 뭐 애를 안 낳는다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사실은 뭐냐면 핑계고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러면 어 예를 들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잘 사는 사람, 돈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애를 많이 놓는가? 그들도 애를 많이 안 낳아. 그렇잖아요. 반대로 옛날에 돈 없고 가난했다고 애를 안 낳는가? 아니요, 그때도 애 많이 낳았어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 시 그냥 전통적인 신앙 중심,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올 때와 그 다음에 인본주의 중심으로 살아갈 때의 변화성이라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인본주의로 가면, 그러면 그리고 반대로 또 우리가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면 달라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보다 물가가 비싸잖아요. 그런데 애들 세 명, 네 명 놓는 집 너무 많아요. 우리나라는 세 명 뭐 놓기만 하면 애국자라고 막 칭송을 하잖아요. 그런데 거기 가면 그 더 많이 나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또 신앙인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그 뭐냐면 인본주의로 가느냐, 하나님 신본주의 신앙 중심으로 믿음 중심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인본주의로 가는 것과 신앙생활 하면서도 신본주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과는 전혀 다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어 기도하면서도 우리가 애, 큰 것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애, 애기 놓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들도 똑같이 기도하면, 우리 저희들도 똑같이 뭐냐면, 야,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 한번 해보자. 신혼 때 기도 한번 해보자. 우리가 애를 몇 명 낳았으면 좋을지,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있어가지고, 그래서 애를 하나를 만들든 둘을 놓든지 셋을 놓든지 넷을 놓든지 그렇게 결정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뭐냐면 그냥 우리는 둘만 놓자, 우리는 이렇게 한 명만 놓자. 뭐 하나님의 의향도 없이 사람이 그냥 결정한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결정이 누구 결정이 심하다? 우리 인본주의 결정이 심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인본적인 결정보다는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축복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다윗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 이 전쟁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렇게 어떻게 할까요? 계속 하나님한테 물어가면서 걸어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끌리심과 인도함이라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야, 너는 그거 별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러면 어떡하냐 그러면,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마지막으로, 성경에 보면, 그렇게 내 생각에는 그러지 말고 성경에 보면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예, 그 얘기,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죽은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심이 되어야 된다 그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죽은 참새 두 마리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를 다 도와주시는 것이다. 그 믿든지 안 믿든지 참새 두 마리가 하나님을 뭐 찬송하고 섬기고 그런 거 없어도 음, 그렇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그 하나님에 대하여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보세요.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하나님의 모든 기사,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얘기해라. 모든 일들, 우리 삶 속에 생활 속에서 하시는 모든 일들, 이 자연을 자연 가운데 역사하시는 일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다 증거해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성호를 자랑해라. 그 성호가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해라. 자랑. 야, 그 자랑하라는 얘기 우리가 이렇게 있다 보면 이렇게 말할까 힘들어하는 성도들도 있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너무 많아. 쉽게 말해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힘들어하는 성도들 보고 가족들 보고 하나님 우리 이기게 해주실 거야. 그 하나님이 여호와 니시였거든. 여호와 샬롬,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 주실 거야. 응? 그래서 우리 이 뭐 그 많은 이름들 있죠. 여호, 이 브니엘, 여호와의 얼굴, 에벤에셀 여기까지도 오셨다. 하나님 지금까지도 축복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축복 안 해주시겠냐? 이 어려움 잘 이겨가자. 서로서로 이 하나님의 이름을 성호를 찬양해라. 감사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최고의 이름 예수님 이름을 줬다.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응답하신다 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고 가자. 그 하나님의 이름 성호를 찬양해라. 그래서 그렇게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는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해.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 것이다. 다시 말하면 그렇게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백대로 믿음대로 하나님은 축복하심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우리에게 이 얼굴이 이뻐서 축복을 해주고 잘생겨서 축복해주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입술의 고백이 믿음의 고백을, 믿음을 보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성경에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그 중심을 보시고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믿음의 말을 하는가 안 하는가 보고 하나님은 축복한다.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이 그 믿음의 말을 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축복을 받아서 기쁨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여호와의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하나님의 도움에 하나님의 능력을 항상 기도하고 살아라. 그러면서 오 절부터 말씀을 합니다. 뭐냐 하면 그 종 아브라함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이적과 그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이 판단이라는 거는 심판하는 거잖아요. 그 입에. 그래서 하나님이 너를 택하셨고 심판하시는 것을 기억해라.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하나님의 판단은, 하나님의 판결은, 심판은 공정하다. 언제든지 함께 하신다. 그러면서 그 언약은 천대에 이르기를 약속해 주셨고, 구 절에 보면 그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고 그 약속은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고 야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운 율례인데 이거는 이스라엘을 향하신 영원한 언약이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은 약속해 줬는데 그 약속이 천대에 이르고 아 주셨던 말씀처럼 오늘 아브라함에게는 언약이었고 이삭에게는 하나님이 하신 맹세였고 야곱에게는 그것이 세우신 율례였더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영원한 언약인데 가나안을 주겠다 했다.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차 세계대전 일어날 때, 끝나갈 때 영국을 향하여 전 세계를 향하여 이 땅은 하나님이 우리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다. 이 땅을 내놔라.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모여가지고 이스라엘 나라를 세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가 예를 들면 어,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팔 년 이 팔월, 오월 십일 날 이렇게 나라를 세우기 위해 가지고 국회의원 선거를 하고 나라를 세웠잖아요. 이스라엘은 오월 삼십일이에요. 우리하고 거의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많은 신학자들까지도 하는 얘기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세우면서 대한민국을 세워서 마지막 때를 향하여 복음 증거하게 하셨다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어, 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 불러가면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축복을 바라보면서 늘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사방에 알리고 우리의 고백한 믿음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 삶 속에 이루어지고 열매 맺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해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에 찬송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약속하고 맹세하고 세우신 그 율례인데 그 축복을 꿈꾸며 기도하고 감사하고 그 능력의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라, 기도해라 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와서 엎드리오니 주께서 도와주옵시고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옵시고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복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은혜 안에 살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